할렐루야. 구월 이십칠일 토요일 원포인트 큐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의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이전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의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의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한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의 장막에 감추사 말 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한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구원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십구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이십사 절, 아, 한 본문당 우리가 묵상합니다만은, 아, 본문이 조금 길긴 합니다만은 이 본문 전체는 다윗이 전쟁 중에 이제 적군의 포위를 당하고 공격을 받고 할 때 위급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환난이라고 합니다. 아, 성경에서 전쟁이라는 의미로 표현되지만 인생 속에는 경제적인 포위, 또 질병의 포위, 또 때로는 내가 소외됨의 포위, 어떤 면에서 보면 낭만 가운데 포위됨, 좌절 가운데 포위됨, 이런 것들이 우리를 환난의 어떤 구렁텅이로 몰아넣는 현실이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본문을 통해서 어떻게 그, 어, 사망의 늪에서, 어, 탈출하여 소망의 승리를, 개가를 부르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어, 오늘 본문을 이렇게 가만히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일 절에서 오 절까지가 오늘 여기 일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어, 다윗의 모든 그 영적인 회귀 본능 가운데 하나는 여호와의 품에, 하나님의 품에, 그리고 하나님은 나의 산성이고 나의 방패고 나의 요새라는 고백을 통하여 여호와를 나의 구원주로 온전히 모시는 참으로 믿음의 사람이었죠. 이 믿음의 고백이 그를 다윗되게 만들고 하나님과 마음이 합하게 만들었죠. 그러니까 환난은 단순히 환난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환난을 당할 때 반응이 문제입니다. 아, 우리가 그런 말을 하죠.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어떻게 보느냐가 진짜 문제가 된다. 이걸 긍정으로 보고 이 기회를 은혜의 기회, 약함을 은총의 기회, 환난은 하나님의 나를 향한 초대장으로 볼 때 그것은 분명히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그는 일 절에서 오 절까지를 보면 절박한 기도를 통하여 그 문제를 해결했음을 알 수 있어요. 여기 이 절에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서 많은 모델을 따라 배울 때 이런 대목을 그대로 벤치마킹 하셔야 돼요. 힘들 때 이 기도를 내 기도로 막 삼고 한번 선포해 보세요. 그럴 때 삼 절 말씀이 얼마나 좋습니까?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라고 할 때 우리의 소원과 기도가 다 들어있어요. 저는 매 순간 기도할 때 여호와 로이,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합니다. 나를 인도하옵소서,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를 하나님의 선하신 길로 인도하소서. 우리 주기도문에 볼 때 우리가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라고 할 때 하나님의 나라와 의의 길로 인도하소서, 이 고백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기 오 절에 보면 어디서 많이 익숙한 장면을 만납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오늘 다윗의 기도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상에서 기도를 그대로 여기서 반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성경의 주제는 다윗이 아닙니다. 모세가 아니에요. 다니엘이 아닙니다. 어떤 영웅도 성경은 인정하지 않아요. 인간은 다 구원받을 백성일 뿐이고 은혜받은 존재일 뿐인데 진정한 구원주는 그리스도인데 그리스도를 예표한 다윗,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여기에 서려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내 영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고백과 기도를 마지막으로 하고 그는 죽음을 당하셨죠. 그야말로 그 기도 응답으로 삼 일 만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그를 부활시키신 것입니다. 그대로 응답이 되는 거죠. 우리의 기도 속에는 성령의 동일한 어떤 기도의 맥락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당시에 사도들처럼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직접 현장에서 목도한 것도 매우 소중하지만 그 이후에 아무도 목도한 바가 없어도 더 큰 복음의 능력과 확신이 있는 것은 성령은 그때의 말씀을 오늘도 동일하게 내게 경험시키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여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환난 중에 있는 모든 주의 자녀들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기 보면 칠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우리 자녀들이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시선은 더 우리를 향하여 집중합니다. 우리가 고난 당할 때 주님은 더 신경을 쓰십니다. 우리 열 명의 자녀들 가운데 약한 자녀에게 부모 마음은 더 쓰이게 돼 있죠. 여러분, 결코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자격과 여건을 보고 택하여 우리를 향하여 뭔가 이득을 취하려는 분이 아니고 우리 약함을 은혜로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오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드러내고 약함 그대로를 주님 앞에 노출하고 부족한 것 그대로를 주님 앞에 자백하고 나올 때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것이죠. 오늘 주님이 우리를 살펴보고 계십니다. 또 그러면서도 그러면서도 이 포위는 풀리지 않을 때 그는 이어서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뭐라고 기도합니까? 여러분, 저기 보십시오. 자, 십일 절 한번 보십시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어쩌면 하나님 앞에 잊어버린 바 된 존재같이 잊혀진 존재, 물망초, 가장 슬픈 존재라고 말하지 않아요? 사랑하는 사람의 관심에서 잊혀진 존재, 하나님께 잊혀진 존재, 하나님의 관심의 대상이 아닌 존재. 그런데 결코 그런 분위기와 상황이 와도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신다. 그러나 다윗의 상황은 지금 하나님 안 계신 거예요. 내가 이렇게 어려움에도 하나님은 직접 손을 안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간섭이 눈앞에 드러나지 않아요. 여러분 주의하세요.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공의의 손길을 펴면 나도 그 앞에서 살아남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참으심, 하나님의 기다리심, 그리고 하나님의 용납하심, 이것 때문에 나도 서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방법은 최선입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한 가지 기억하세요. 오늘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신다. 어머니는 자기 태에서 아이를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을지라도 나는 결코 너희를 잊지 않는다. 이게 이사야서의 고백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보세요. 오늘 주님은 내 백성을 어떻게 책임지시는가? 바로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자, 오늘 이제 우리가 이런 구체적인 어떤 대적에 둘러싸여 있을 때 오늘 다윗의 아주 하나님의 심장을 향하여 가슴을 울리는 기도, 오늘 십육 절이 있다고 저는 봐요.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나가, 내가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잊어버린 바 된 사람같이 방황하오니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어 주옵소서. 얼굴을 드러내 주옵소서. 사랑의 손길, 사랑의 간섭에 주의 선하심을 보여 주옵소서. 민수기 육 장에 여호와께서는 우리에게 얼굴을 향하여 드사 반목되고 외면한 우리 인생을 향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굴을 비춘다는 것은 화해요, 용납이요, 참으심이요, 보호하심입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다윗을 보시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당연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가를 고백할 수 있는 은총이 옵니다. 어떻게 고백했을까요? 이십 절 보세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보호한다는 겁니다. 두 살 이하를 다 죽이라는 바로의 명령 앞에 하나님은 바로의 궁 바로 밑에 친어머니를 그야말로 유모로 만들어서 바로가 직접적으로 돈을 대서 모세를 키우게 만드실 만큼 하나님은 은밀히 감추시는 분이에요. 등잔 밑에 감추는 분이고, 오늘 요시야를, 요아스를 마치 여호야다를 통하여 궁에서 감추며 육 년 동안 키웠던 것처럼 하나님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반드시 피할 길이 있고 하나님의 보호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 보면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 여호와를 찬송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여기 보십시오. 이십일 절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 이로다. 오늘 이 주말에 여호와를 찬송하고 내일 주일날 기쁘고 감사함으로, 연휴라고 해서 주님은 당신을 잊어버린 거 아닙니다. 당신이 잊을지 몰라도. 그러므로 그분의 기억 속으로 들어가는 것만큼 주님을 설레게 하는 게 없어요. 그런 승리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런 은혜로 주님과 기쁘게 동행하는 사랑하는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